재하 구해주세요. 재하 구해주세요. 재하 구해주세요. 재하 구해주세요. 재하 그냥 앉아있는 것 같아, 근데. 여보, 기껏 들어갔는데 그냥 앉아있는 것 같잖아. 재하 구해주세요. 산 만들어줘, 산. 배까지 다 싸. 재하 구해주세요. 아, 어떡해. 재하 구해주세요. 재하 따뜻하겠다. 와, 재하 구해주세요. 어떡해, 재하 갇혔어, 지우야. 어떡하지? 지우야, 재하 얼굴 조심해. 재하 구해주세요. 재하 어떡하지? 재하 엄마 한 번 봐줘. 어? <laughs> 근데 몰라, 마냥 신나. 지우였으면 엄청 울었을 것 같은데, 그지? 재하 왜 이렇게 마냥 신나, 재하야? 안 무섭니? 네. 지우였으면 엄청 울었을 것 같은데, 여보? 재하 구해주세요. 재하 구해주세요. 재하 어떡하면 좋아, 지우야? 재하 갇혔어. 어떡하지, 지우야? 러블이 와야 되나?
아, 저기 가는데 진짜 이거 진짜.
여보, 여보 카메라로 찍어줘봐. 예쁘.
저기 있잖아.
가져와서 찍어줘봐.
나 손 지금 다.
아, 그렇구나. 카메라가 망했네.
딱딱딱딱. 어, 우리 지우.
지우야, 재하 얼굴 조심해.